네, 항상 그렇듯이 앵콜은 없습니다. 네, 우리는 항상 한 곡만 <laughs> 원히트 싱어예요. <laughs> 우리 오늘 사랑하느냐 묻는 이 본문을 함께 읽었습니다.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제가 이렇게 편하게 사랑합니다를 말할 수 있는 걸 보면 여러분들도 저를 많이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사역자가 하나님께 사랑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이 사랑받고 갑니다. <laughs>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제자 중에 수제장인 시몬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좋으냐 내가 좋으냐? 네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은 요한복음의 결론과 같은 말씀, 요한복음 맨 마지막 장에 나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실패하신 제자들에게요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이 평소에 주님과 3년 동안 함께 할 때는 주님이 얼마나 놀라웠습니까? 주님이 얼마나 크신 기적을 행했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지 않나? 5,000명 오병이어의 기적을 벌이시질 않나? 또 난치병을 치료해 주시고 기도해 주면 다 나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가 하면 귀신이 예수님 앞에서 두려워 떨며 도망갔습니다. 파도도 잠잠케 하시는 우리 주님과 그들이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을 만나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들이 3년의 생활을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십니까? 로마 군병에게 힘없이 잡히게 됩니다. 붙잡히십니다. 그리고 채찍을 맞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장사를 치렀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예수님 제자 중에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우리 주님을 저주까지 했습니다. 이런 제자들 앞에 예수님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한 후에 제자들을요 몇 번 만났습니다. 오늘 만나기 전에 몇 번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냐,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녔는데 예수 믿었더니 아무 소용없구나. 예수님 쫄쫄 따라다녔더니 이제는 우리가 숨는 처지에 되었구나. 헛수고한 거 아닌가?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고기 잡으러 가자, 우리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그들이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왼종일 낚시를 했는데 물고기가 안 잡혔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나와서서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 물고기가 153마리가 잡히게 됩니다. 배 가득히 그 물고기가 잡히자 그제서야 또 그들이 우리 주님을 알아봅니다. 주님이시구나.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식사를 대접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제자들이 실패한 것처럼 실패할 때도 있고, 또한 우리도 지칠 때가 있고 살기가 어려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내 영혼이 텅 비었다 할지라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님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할지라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했던 이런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나를 찾아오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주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우리 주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사랑을 모두가 다 받습니다. 이 땅에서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누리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 또 그 시간을 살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감사하지 않고 사랑을 외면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리석은 길입니다. 오늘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삶의 소망을 주시고 교훈을 주시고 이것이 다 가르쳐 주지만 우리는 잘 잊어버립니다. 항상 잊어버립니다. 우리 주님이 누구신지 잊어버리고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망각하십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의 주인 되심을 우리는 까먹곤 합니다. 제자들도 잊어버렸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우선시 되곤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이 내 삶의 1번이 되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들었으나 까먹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만났으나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우선순위를 조정하고 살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오늘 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십니다. 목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베드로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받는 모두에게 이 목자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 여기 있는 사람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주님께서 맡기신 영혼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모두가 주님께서 맡기신 영혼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있습니다. 모두가 동일하게 양을 맡기십니다. 주를 사랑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주님의 양을 떼어서 맡기십니다. 우리는요, 목자로 그 양을 돌보아야 합니다. 이 목양은요, 스스로도 포함이 됩니다. 나도 포함이 되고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이런 목자, 목양하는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셨고 여러분들 목자로 목양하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또한 맡겨주신 영혼을 책임지고 하나님의 나라로 갈 때까지 지키고 보호하고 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자 목자로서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양을 돌보아야 합니까? 어떻게 양을 우리가 목자로서 양을 온전히 돌볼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살려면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의식주가 있듯이 양을 돌볼 때에도 이런 의식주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것을 중요히 여기고 제 인생의 가치관으로 둡니다. 이걸 나누고자 합니다. 의식주의 첫째는 먹임입니다. 말씀으로 내게 맡기신 양, 또 내 영혼을 배불리 먹여야 합니다. 주님, 내 양을 뭐라고 말씀하세요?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스스로를 살찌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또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말씀이 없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누가 나한테 물으면 교회 가서 목사님한테 물어보자, 교회 가서 전도사님에게 물어보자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말씀을 통해서 내 양을 또 나를 먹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것을 해야 합니다. 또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맛없는 음식, 다듬어지지 않는 음식 여러분 먹고 싶습니까? 먹기 싫습니다. 나도 맛있는 음식으로 먹여야 되고 내가 먹이는 그 사람들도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가 먹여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요리를 할 때 재료가 무엇입니까? 성경입니다. 우리가 재료를 탓할 수는 없어요. 재료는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경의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요리를 만들어서 나도 먹이고 우리 주변 사람들도 먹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재료를 탓할 수는 없습니다. 귀한 재료로, 이런 좋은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지 못한다면, 맛있는 요리를 하지 못한다면 안타깝게도 목자의 자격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레시피를 만드십시오. 여러분들의 자신 있는 레시피를 한 가지씩은 꼭 가지고 계십시오. 그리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나는 이렇게 성경을 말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고 또 다듬으시기를 바랍니다. 배고픈 영혼은 힘없는 영혼이 됩니다. 아주 힘이 없는 영혼이 세상에서요, 힘도 못 쓰고 우리 주님을 지킬 수가 없어요. 주님이 군사되라 군병되라 하시는데 칼을 들 수 있는 힘도 없게 됩니다. 이것은 다른 누구의 탓이 아닙니다. 누구의 탓입니까? 양을 굶긴 목자의 탓이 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먹이지 못하는 목자, 나에게 맡기신 영혼을 먹이지 못하는 목자의 탓이 됩니다. 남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목자가 영혼을 제대로 먹이지 못해서가 첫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한 주 한 주 예배를 나올 때 간절한 마음으로, 애틋한 마음으로 나옵니다. 그 한 주 이 예배 시간 가운데요, 새로운 힘을 얻기 원하고 회복을 얻기 원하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이 시간 나옵니다. 말씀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 먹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먹으셔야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거를 먹고 내 것으로 만들고 소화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또한 스스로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목자가 이런 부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면 그 손에 하나님이 어떤 영혼을 맡기실 수 있는지, 아니면 목자 스스로의 영혼도 죽어가고 목자의 자격이 박탈되게 되길 바랍니다. 박탈되게 됩니다. 말씀을 읽고요, 말씀에 대해 궁금해하고 말씀에 대해 탐구하고 말씀에 대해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덮어놓고 믿자 좋아합니다만 너무 덮어놓지 말고 피고 믿습니다. 피고. 우리 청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성적으로 믿으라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믿어라. 이성적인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성을 갖고 신앙생활 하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안에 길이 있고 성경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첫째, 이 먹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먹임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배불리 먹이고 내게 맡기신 영혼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첫째입니다. 자, 둘째는요, 의식주의 둘째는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거룩한 옷, 성결한 옷을 우리가 입어야 합니다. 거룩성이 사라지는 시대입니다. 구별이 사라지는 시대입니다. 교회에서 누구는 술을 마시면서, 누구는 점을 보러 가면서, 교회에 옵니다. 누구는 주머니 속에 담배깍을 가지고 예배 드리러 옵니다. 거룩성이 사라지고 구별성이 사라지는 시대입니다. 저 양이 거룩한 양인지 세상 속에 있는 양인지 구별할 방법이 없습니다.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모른 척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말없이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세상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밝힐 수 있도록 여러분들 스스로가 목자로서요, 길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냥 똑같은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양으로 거룩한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부터 구별을 우리에게 분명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나실인만 보아도 그들이 머리를 기르는 이유, 누가 봐도 저 사람 나실인임을 구별할 수 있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같습니다. 누가 봐도 세상에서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구나. 구별됨이, 거룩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는 드리지만 세상에서 아무런 구별 없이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지내면서요, 나는 신앙생활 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사역자라는 아주 아주 커다란 울타리에서 보호받으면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의 실상을 제대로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게 제 직업입니다. 말해야 합니다. 여러분 거룩해지십시오. 여러분 구별되십시오. 여러분 거룩한 옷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죄에서 벗어나서 거룩하게 구별된 옷을 입힐 수 있도록, 또 스스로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11절을 보시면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여러분, 천국에 대한 초청장은 모두에게 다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거룩한 옷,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주님께서 저 사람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의 옷을 우리는 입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을 사랑해야만이 가능한 것이 됩니다. 제가 지금 억지로 구별되라고 하고 억지로 티를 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이 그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주님이 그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진짜 주님을 만난 사람은 다른 옷을 입고 다르게 스스로 구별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제가 말한 것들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지옥 간다, 정죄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으면 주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옷을 받으십시오. 이 옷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자랑하십시오. 나의 자랑할 것은, 내가 세상에서 성공보다 부귀와 영화보다 나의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다. 주님 나에게 거룩한 옷을, 구별된 옷을 입혀주셨다라고 이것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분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오늘 주님 앞에서 나를 사랑하느냐는 질문에 우리 베드로에 대해서 들으면 어떻습니까? 그 자신감 넘쳤던 베드로, 주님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하냐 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멋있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오늘 대답에서는 어떻습니까? 자신감이 없습니다. 당당히 고백하고 싶지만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지난 배신으로 인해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합니다. 주님, 제가 확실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자신 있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우리도요, 이런 모습이 되곤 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자신 있게 말하고 싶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연약함이 이 고백을 가로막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베드로를 아시고요, 그에게 자신의 양을 맡기십니다. 주님, 내 마음을 아시지요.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해서 거룩한 옷을 입고 싶습니다. 내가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오니 내 삶이 지날 때 조금씩 조금씩 나를 거룩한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아니면 양말이라도, 아니면 조그만 옷 하나라도 조금씩 입혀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신앙의 의식주 두 번째는 거룩한 옷을 입으라입니다. 의식주 셋째는 울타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집. 여러분 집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집 어디 있습니까? 여기 근처에 다 사시지요? 우리 집은 사실 어디 있습니까? 제가 수요 예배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장 보내셨다고. 우리 다 출장 끝나면 주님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출장 기간 동안 마치 내가 이 출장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 출장 기간이 끝났을 때 주님 앞에서, 나를 보내신 주님 앞에서 내가 대답할 게 없게 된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집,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여러분 천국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끼리요, 함께 이곳에서요 교제하면서 스스로 힘을 얻고 서로에게 힘을 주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울타리 속에 늑대가 틈타지 못하도록, 양인 척하는 무리가 틈타지 못하도록 분별력 있게 이 울타리를 지키고 안에 있는 양들을 우리는 돌보아야 합니다. 스스로 양들과 어울리면서 양을 지키고 양을 따르고 양이 편안하고 양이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공동체 임마누엘 교회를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내 집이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오늘 주님을 만나고 난 뒤, 이전에는요 물고기 잡으러 돌아가고 세상의 삶을 영위했던 베드로가 이제 이후로는, 오늘 이후로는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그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주님에게로 자신의 몸을 내던지게 됩니다. 더 이상 이 땅이 내 집이 아니라 천국의 우리 주님, 우리 주님 계신 그곳이 나의 본향임을 베드로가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천국에서 우리 집을 짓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천국을 기억하십시오. 천국을 사모하십시오. 그런데 우리 이 땅에 살다 보면 천국도 좀 까먹어요. 아, 내 집이 분명히 천국에 있다는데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집이 너무 눈에 선명해요. 너무 선명해요. 그래서 세상의 삶에 집중하기 쉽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에 우리 베드로가 탈옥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을 때 베드로가 탈옥했었습니다. 그 앞에 같은 장에 야고보 사도는 목이 잘려 죽게 됩니다. 베드로는 탈옥하게 되고 야고보는 죽었습니다. 한 장에서요, 같은 장에서 한 명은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다른 똑같은 제자 한 명은 아무 표현 없이요 죽고 끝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죽을 때 예수님께서 이 심령이 괴로워하셨는데 지옥 가니까. 근데 반대로 야고보의 죽음은 성경에 다른 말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볼 때 와, 베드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셨다, 구해 주셨다라고 이 부분에 집중하지만 거기 똑같은 장에 야고보는 목이 잘려 죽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려요. 그리고 베드로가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셨다, 이걸 많이 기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둘 다? 그냥 조금 빨리 오고 조금 늦게 오고 차이. 우리는 야고보 보고 아, 안 됐다, 아, 야고보는 사실 저주받은 거 아닙니까? 왜 야고보는 안 구해 주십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일하다 와라, 조금 빨리 와라, 이 차이예요. 그래서 야고보에 대해서 아무런 코멘트가 없어요. 야고보가 빨리 죽었지만 아무런 코멘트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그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둘 다 똑같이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쉼을 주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구원의 문제이고 내 본향이 어디인가, 천국을 사모하고 믿고 있는 사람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 집은 천국에 있습니다. 영원한 내 집은 천국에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 신앙의 의식 중 마지막 천국에 거주하는 사람인가, 이것입니다. 내 본적이 어디입니까? 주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곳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아무도 이 땅에 내가 선택해서 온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서울에서 태어나겠습니다. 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겠습니다. 나는 남자로 태어나겠습니다. 나는 여자로 태어나겠습니다. 아무도 선택해서 온 사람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선택 권한 없이 이 땅에 와서 우리가 이 땅에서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당연히 안 됩니다. 보내신 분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보내신 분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천국으로 돌아갈 때가 있으니까요. 천국으로 돌아가서 우리 주님 앞에서 주님, 내가 출장 끝내고 왔습니다. 주님 내게 명령하신 것 내가 얼마나 잘 지켰는가 주님 한번 나를 달아봐 주십시오. 우리 주님 앞에 자신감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임마누엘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앙의 의식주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말씀의 먹임, 거룩하게 구별된 옷, 내 집은 천국. 이것을 기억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임마누엘의 모든 권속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기는 정말 쉬운 시대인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는 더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기쁨으로 열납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앙의 의식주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거룩하게 구별된 옷을 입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주님 계신 천국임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 나를 위해 천국에서 집을 짓고 계심을 기다리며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38장입니다.